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법을 알려드리는 이동휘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 우리 농지취득 자격증명, 농지취득할 때 농지취득 자격증 많이 들어봤죠? 농지취득 자격증명 해가지고 일명 농취증 그랬는데, 농취증. 이게 뭔가, 왜 필요한가? 우리 농지법, 헌법도 그러고 농지법도 그러고 농지만큼은, 농지만큼은 투자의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 투기, 투기, 투자가 투기입니다. 투기. 헌법에도 농지법에도 농지는, 아니, 법에, 법에 이렇게 나와요. 농지는 투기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농지는 누가 취득합니까? 농지는 농업 경영에 이용하고자 하는 자, 경자유전 원칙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농업 경영에 이용하고자 하는 자가 소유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갑이라는 개인이, 자, 내가 농지를 취득하겠다. 현재, 현재 농사 안 짓고 있어요. 예, 농업인 아닙니다. 농업인 아닌데 얘가 농지를 취득하겠다. 취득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 이러면 안 되죠. 누구든지 농지는 살 수 있어요. 단지 샀으면 어쩌라고? 농업 경영에 이용하라고 이용. 근데 문제는 얘가 농업 경영에 이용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아냐고. 그걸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 하냐 그러면 당신이 농지를 취득하면 농지를 취득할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 거기에 대해서 농지 취득 자격증이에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 그게 농취증입니다. 농취증을 받아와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농취증은 어디서 줍니까? 농취증은 시, 구, 읍, 면입니다. 시, 구, 읍, 면에 가가지고 시, 구, 읍, 면에 가서 농취증 발급해 주세요 그러면은, 자, 담당 공무원이, 자, 농지를 왜 취득합니까? 왜 취득합니까? 물어봐요. 취득하는 목적이 뭡니까? 뭐라고요? 열심히 농사짓게. 어떻게 농사질 건데요? 거기에 대해서 뭘 만들어야 돼요? 농업 경영계획서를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농사진다 해가지고 농업 경영계획서는 뭐 자기가 막 머릿속에 짜는 것이 아니고 양식이 있으니까 양식에다 쓰는 거예요. 거기에 맞게끔 쓰는 거예요. 농업 경영계획서를 만들어 가지고 농업 경영계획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시구 읍면 가면 시구 읍면에서 거기서 준다는 얘기요. 근데 농업경영계획 작성이 이게 면제되는 애들, 면제되는 애들 가장 대표적인 뭐냐 그러면 주말농장. 주말농장으로 여러분 얼마까지 취득할 수 있어요? 주말농장으로 보통 우리가 삼백 평 알죠? 정확히 말하면 천 제곱미터 미만 이런 주말농장. 그런 경우에는 농업경영계획서 작성을 안 하더라도 농지 취득 자격증은 발급해 줍니다.
제가 공인중개사 이 부동산 공법 강의하면서 농지법 강의하면서 이 농지 취득 자격증을 설명하게 되면 꼭 다음 주 가가지고 심각한 표정으로 다음 주에 일주일 딱 지나고 학원 가게 되면 저한테 와가지고 교수님, 우리가 올 봄에, 봄에 신랑이랑 같이 농지를 샀는데 강의 듣다 보니까 농지 살려면 농지 취득 자격증이 있다고 하고 있어야 된다고, 근데 발급받아야 된다는데 우리가 분명히 발급받은 것 같은데 어디 있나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이 간혹가다 있는데요. 농지 취득 자격증명은 이것은 집에 있는 것이 아니고 장롱 뒤지지 말아요. 장롱이 없어요. 집에 있는 것이 아니고 농취증이 왜 필요하냐, 이거 내가 농지 취득했으면 내 앞으로 뭐 해야 돼요? 이전 등기해야죠. 소유권 이전 등기. 이전 등기할 때 농취증을 첨부를 해야, 농취증을 첨부를 해야 뭐 해준다고? 이전 등기를 해준다고. 그러니까 농취증은 집에 있는 게 아니죠. 집에 있는 것이 아니고 어디에 있어요? 어디? 등기소, 등기소. 법원에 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찾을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요. 이게 농취증인데, 농취증은 간혹가다 이제 경매로 농지 취득하면 경매로, 경매로 농지 취득하는 분들은 좀 주의할 것은, 자, 경매로 내가 낙찰 받았다. 며칠 내? 칠 일 내에 농취증을 갖다가 제출해라. 그러면 농취증 제출하고 시구 읍면에 가가지고 이걸 갖다 주세요 라고 하면 시구 읍면 담당 공무원이 현장 갑니다. 현장 갔는데, 현장 갔는데 그 농지가 불법으로 전용이 됐다. 다른 용도로 돼 있다 그러면 이건 어찌해야 돼요? 이거 원상복귀하세요. 이거 원상복귀, 원상회복하세요. 그래야 농취증입니다. 그러면은 원상회복하고 이거 신청하면 농취증 신청받고 사 일 내줘, 사 일? 그러면 칠 일이라는 기간이 지나갈 수가 있죠. 그럼 어쩐다고요? 이거 입찰대금 그대로 몰수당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경매로 농지를 취득한 경우에는 먼저 임장해야 돼요. 임장해가지고 농취증이 발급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 확인하고 입찰 들어가지, 확인 안 하고 들어가가지고 이게 쓸, 이 잘못해가지고 불법 전용 농지 받게 되면 대부분 원상 회복하는 기간에 칠 일이 지나가고 농취증 발급 못 해가지고 전부 못 해가지고 입찰 보조금이 뛰는 몰수당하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주의하시는 얘기예요. 그래서 농지를 취득할 때 반드시 받아야 될 게 농지 취득 자격증 제도가 있다. 그 내용 정도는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